안녕하세요. 배달이티비의 배달입니다. 오늘은 조금 특별한 분석 영상을 준비해봤습니다. 주로 배달이티비에서는 동호인이 실제 게임 중에 활용하기 좋은 분석 영상을 만들어서 제공했었는데요. 오늘은 선수는 왜 선수인지 보여주는 분석 영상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 분석 영상의 주인공은 바로 고성현 선수입니다. 혼합복식 경기에서는 다음에 이어질 영상처럼 주로 공격을 여자 선수에게 합니다. 그렇다면 수비할 팀의 여자 선수 위치가 직선일 경우가 최선의 조건이 되겠죠? 혹은 대각에 위치하더라도 여자 선수를 향해 때리는 공격이 많습니다. 하지만 이렇게 여자 선수를 향해 때린 스매싱은 고성현 선수 경기에서 많이 나오지 않습니다. 남자 선수도 받기 힘든 엄청난 파워와 스매싱 각도를 가졌을 때 할 수 있는 고성현 선수만의 플레이, 지금부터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스매싱을 하면 정면에 있게 될 선수가 남자 선수입니다. 하지만 고민하지 않고 자신의 스매싱을 믿고 강하게 직선으로 때리는 고성현. 장난의 짧은 수비, 연타로 이번엔 여자 선수에게 때립니다. 이 상황은 우리에게 굉장히 유리한 공격 포지션입니다. 짧게 뜬 공, 상대적으로 수비가 약한 여자 선수에게 더 세게 때려서 끝내버릴 수 있습니다. 만약 대각 수비를 해내더라도 한국팀에게 모두 포핸드의 위치, 삼 차 공격에 유리한 포지션.
스매싱을 하면 정면에 있게 될 선수가 남자 선수입니다. 하지만 고민하지 않고 자신의 스매싱을 믿고 강하게 직선으로 때리는 고성현. 강하고 예리한 각도의 고성현 스매싱을 잘 받아내지 못하는 장난. 게다가 네트 앞 김하나 선수의 포핸드에 걸리는 이 차 볼. 중국팀의 빈 공간이자 상대의 백핸드 공간, 그리고 그 공을 만약 띄운다면 한국팀에게 포핸드로 올 곳으로 공을 밀어넣습니다. 살짝 떠서 간 고성현의 볼, 장난의 중간볼 시도를 앞에서 차단하는 김하나 선수. 결국 스매싱을 하면 정면에 있게 될 선수가 남자 선수입니다. 떠서 간 고성현 선수의 드롭, 다시 공격 기회를 만들려는 중국의 시도를 네트 앞에서 차단하는 김하나 선수. 중국팀의 빈 공간이자 상대의 백핸드 공간, 다시 이어지는 상황, 그 공을 만약에 띄운다면 한국팀에게 포핸드로 올 곳입니다. 결국 스매싱을 하면 정면에 있게 될 선수가 남자 선수입니다. 하지만 고민하지 않고 자신의 스매싱을 믿고 강하게 직선으로 때리는 고성현. 고성현의 스매싱에 밀리는 장난의 수비, 짧아진 볼, 더 예리한 각도로 위에서 내려 찍는 고성현 선수. 사실 여자 선수를 향해 무리해서 대각으로 스매싱을 하다 보면 네트 앞 여자 선수에겐 백핸드고, 만약 앞에서 잡아주지 못하면 스매싱을 때리고 반대편까지 뛰어가야 하는 위험에 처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고성현 선수의 경우 피지컬을 이용해 정면에 남자 선수가 있어도 두려워하지 않고 돌아올 공이 포핸드로 오게 김하나 선수에게 유리한 찬스를 만들어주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만약 본인의 스매싱이 자신 있고 상대도 받기 어려워한다면 혼합복식 때 이렇게 정면으로 돌파하는 플레이를 해보시는 것도 좋은 시도라고 생각합니다. 항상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